안녕하세요, 리치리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코코핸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코코핸들 스몰 사이즈입니다. 짠! <laughs> 오랜만에 제가 코코핸들 블랙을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코코핸들은 금장, 은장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오고 이렇게 레커드 메탈, 제가 최근에 샤넬에 좀 밀고 있는 체인이기도 해서 레커드 메탈 몇 번 소개를 했었어요. 그래서 레커드 메탈로 나오는 캐비어 스킨의 코코핸들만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아니면은 쉐브론 형태로 돼 있는 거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코핸들 사랑하시는 분들이 조금 뭐 요것만 좀 나오고 있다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코코핸들은 가로 길이 이십사, 높이는 십사, 그리고 폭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앙증맞고도, 예, 앙증맞고 <laughs> 앙증맞죠? 예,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클래식한 옷에도 그리고 캐주얼한 옷에도 다 잘 어울리는 게 요 스몰 사이즈입니다. 음, 일단 캐비어 all black으로 되어 있으니까 핸들도 블랙, 어, 이 스킨도 블랙이고요. 영롱하죠? <laughs> 잘 보실 수 있고요. 음, 뒤에 이제 클래식 라인처럼 이렇게 뒷포켓이 있고요. 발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발굽도 레커드 메탈. 네, 블랙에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 그 거라서 약간 좀 시크한 맛도 있습니다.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자, 자, 열어보면 안에 종이 같은 거 좀 들어있고 스트랩이 있죠. 코코핸들은 그 스트랩이 있는 게 또 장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스트랩이 또 탈부착도 돼요. 보시면 어, 대부분의 샤넬 가방이 탈, 탈부착이 별로 없는데 코코핸들 이렇게 탈부착이 됩니다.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탈부착이 되니까 이거를 떼서 되게 앙증맞게 토트백으로 드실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예요. 내부 한번 보고 갈게요. 다시 내부 보시면 이렇게 어, 시커면서 하나도 안 보이네. 예, 뒤에 지퍼가 하나 있고 포켓이 있고 앞쪽에 좀 더 넓은 포켓이 있어요. 총 세 개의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퍼, 포켓, 그 다음에 여기 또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입구가 많이 벌어지는 아이는 아니에요. 점점 사다리꼴 모양으로 갈수록 줄어드는 아이기 때문에 코코핸들은 수납력이 막 되게 좋다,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솔직하게 아니, 아니죠. 그리고 숄더 했을 때 아주 좋은 길이인데 제가 숄더 해볼게요. 이 정도 길이감 나와요. 그러니까 숄더 했을 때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그런 딱 길이입니다. 아, 괜찮죠? 예. 근데 저는 어깨가 이렇게 처져가지고 숄더가 많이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크로스를 좋아하는데 크로스 해볼게요.
크로스 했을 때도 보세요. 제가 좀 등치가 있잖아요. 등치가 있으니까 좀 얘가 짧게 올라오지만 어, 보통 분들은 그냥 허리 라인 요쪽까지 조금 더 내려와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크로스 했을 때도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코코 핸들을 드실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라 할까? 이게 되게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백이지만 캐주얼한 느낌으로 해도 나쁘지 않다. 샤넬이니까요. <laughs> 그래서 체인도 블랙이고 다 all black. 예. 시크한 맛이 있죠. 아이고, 오늘 이렇게 코코 핸들 한번 만나봤습니다. 아, 괜찮죠? <laughs> 네. 그래서 샤넬의 대표적인 아이자 최근에 인기 많은 아이 코코 핸들 이렇게 제가 소개해드렸고, 더 좋은 영상, 더 많은 백, 더 이쁜 아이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